절대적인 강자인 나의 존재를 전제로 한다면 타인 또는 타 집단에 대해 포용과 융화보다 정복, 타도를 위한 투쟁과 대결을 선택하게 된다고. 더욱이 힘의 원천인 물질을 획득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파괴하고 굴복시키는 것을 당연히 여기지. 이에 대응하는 방법으로는 끝까지 싸워 그들을 굴복시키든가 그들에게 굴복당해 지배를 당하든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 타협이나 공조는 어리석은 헛수고일 뿐 결코 용납되지 않았지. 이 원칙은 적어도 식민 제국주의 시대에는 예외가 없는 철칙이었어. 동아시아에서 일본이 유일하게 서구 열강의 침략을 당하지 않은 이유는 1868년 메이지 유신으로 동양적인 가치를 모두 버리고 서구적 가치를 받아들여 스스로 정복자, 침략자로 변신했기 때문이었지. 동양적 가치 및 동양인의 의식구조를 이루는 세 가지 요소가 있어. 노자와 장자로 대변되는 도교사상, 공자로부터 비롯된 유교사상, 그리고 석가가 일으킨 불교 정신이 바로 그거야. 도교는 개인과 자연의 관계, 개인의 내적 세계에 대한 성찰이고, 유교는 개인과 개인, 개인과 사회에 대한 성찰이며, 불교는 개인과 사회의 내세에 대한 성찰이야. 이 세 가지 기둥사상이 모두 개인과 자연, 사회, 내세를 위한 현세에서의 조화와 절제, 그리고 특히 겸손과 예의, 양보를 중요시해. 그러므로 동양인은 남을 굴복시키거나 파멸시키기보다 상대를 용납하고 존중하여 타협하고 공존함을 중히 여겨 심지어 정복자마저 이런 가치관에 동화되고 말지. 이렇게 정복자를 정복하는 문화를 갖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중국이야. 나를 중시하는 서양인들은 로마 제국이 멸망하자 여러 지역이 뿔뿔이 갈라져 독자적인 길을 감으로써 통합된 문화를 이루지 못했지. 그들의 실용적인 표음 문자 사용은 문화적 원심력을 더욱 강화시켰어. 반면에 중국 문화를 기반으로 하는 아시아권에서는 표의 문자인 한자 문화를 수용해 동질적인 문화를 꽃피운 결과 의식구조의 동질성도 강화되었는데, 이러한 정신적, 문화적인 구심력이 오늘까지도 중국 제국이 소멸되지 않고 건재한 이유 중 하나야. 말하자면 중국은 정치적인 실체라기보다 문명 그 자체였던 셈이고, 고대에서 비롯되어 현재까지 살아남은 유일한 문명이기도 해. 잔인하고 침착하지 못하며 약자를 누르려는 것이 기본인 서양 문명과 동양 정신을 폐기하고 이러한 서구의 단점을 받아들인 일본은 더욱 파괴적이 되었어. 세계 중심 중화 사상에 젖어 오랑캐와 싸우기에 너무 자존심이 강했던 중국은 이제 서구와 일본의 본격적인 침략을 받게 된 거라고.
청제국의 전성기는 제4대 황제부터 제6대 황제까지의 통치기간인 130여 년간이었어. 제4대 강희제, 제5대 옹정제, 제6대 건륭제, 단 세 황제가 무려 130년 넘는 세월을 통치한 거였어. 제4대 강희제는 7세 즉위해 61년 동안 세계 최강 제국을 통치했고 54명의 비빈을 거느렸으며 아들 24명과 딸 20명을 두어 중국 역사에서 자녀를 가장 많이 둔 황제였지. 그는 명나라 장수 정성공이 버티고 있던 타이완을 복속시키고 몽골, 티베트 등 변방을 정벌해 청제국 영토를 거의 두 배로 넓혔으며 러시아와 네르친스크 조약을 맺어 북방의 국경을 확정했어. 그는 강희자전을 편찬케 해 현대 중국어 문법의 기틀을 마련한 문화군주였고 대외적으로는 단호한 정책을 폈으나 대내적으로는 선정을 베풀어 130년이 넘는 태평성대의 막을 열었어. 동시대 루이 14세의 프랑스, 표트르 1세의 러시아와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제국을 다스린 황제였지. 이런 강희제도 자식 문제만은 뜻대로 되지 않아 황태자를 두 번 폐위했으며 제2 말년에는 후계를 둘러싼 권력 다툼으로 황실의 권위마저 흔들리는 듯했지. 넷째 아들인 옹정제가 제5대 황제에 올랐을 때 나이가 이미 47세였어. 18세기에 47세면 이미 파파 할아버지 아니겠는고? 아니옵니다. 폐하. 47세면 아주 이른 보령이시옵니다. 아주 오랜 세월이 지나면 어머니가 안 물러나 환갑이 넘어서도 왕위에 오르지 못한 찰스란 사람이 나온다는 예언이 있사옵니다. 그리야? 47세 죽이면 참 빠르조잉. 치열한 권력 투쟁 끝에 군사를 동원해 형제들을 잡아 가두고 제위에 오른 그는 정적들을 철저히 제거해 흔들리던 황권을 다시 반석 위에 올려놓았고 치밀하고 성실한 성격으로 우수한 인재를 등용해 함께 정사를 논하여 국가는 안정되고 황실의 권위도 공고해졌으며 재정개혁, 조세개혁 등으로 나라 살림도 더욱 탄탄해지고 윤택해졌지. 13년에 걸친 그의 치세에 대한 평판도 엇갈려. 제6대 황제 건륭제의 공식 재위 기간은 60년으로 제4대 강희제보다 1년 짧아. 그러나 그는 60년 통치 후 아들에게 양위하고 4년간 섭정을 하여 실질적으로는 64년을 통치해 중국 역사에서 최장 통치 기록을 세웠어. 그는 옹정제의 사남으로 무예가 뛰어나고 명민해 할아버지 아버지의 총애를 받아 일찌감치 황태자가 되었고 아버지가 즉위하자 어린 나이로 국정에 참여해 능력을 발휘했으며 25세의 나이로 황위에 올라 수차례 대외 원정을 단행, 그의 치세하의 청제국은 중국 역사에서 징기스칸 이래 최대 영토를 차지했지. 그의 위업과 명성은 유럽에까지 널리 퍼져 1793년에는 영국 정권 대사 조지 메카트니의 예방을 받아 유럽과의 접촉이 시작되었어. 건륭제는 유럽 문물에도 관심이 높아 예수회 선교사를 접견하고 1760년엔 낡은 여름 별궁을 허물고 유럽풍의 궁전을 짓게 했지. 중국 역사를 통틀어 60세를 넘긴 황제는 36명에 지나지 않는데 그는 89세까지 장수했어. 세 황제가 다스린 130년이 넘는 세월은 중국 역사에서 가장 오래 지속된 태평성대였어. 정치와 경제는 안정되고 영토는 확대되어 청제국은 다문화 국가로 변신해갔으며 인구도 영토만큼 급속히 팽창해갔어. 너무도 오래 지속된 안정과 평화. 바로 이것이 중국이 몰락하는 가장 큰 원인이었지. 중국이 평화와 안정 속에 조용히 잠들어 있을 때 유럽과 미국에서는 엄청난 격변이 일고 있었어. 그동안 진행되어 오던 자본주의가 이론으로 정리된 국부론이 발간되고 시민들이 자신들의 나라를 세우겠다며 정치혁명을 일으킨 1776년, 역사가들은 바로 이 1776년을 유럽이 중국을 추월하기 시작한 원년으로 정의해. 청제국의 문제는 바로 두 배로 늘어난 영토와 130여 년이나 지속된 태평성대에 있었어. 새로 복속된 영토로부터 엄청난 인구의 새 중국인이 생겼으며 안정된 정치와 평화 속에 원래 영토의 인구도 크게 늘어나 새 황제 통치 기간 중 중국의 인구는 약 1억 5천만 명에서 3억 명으로 두 배가 되었고 19세기 중반 태평천국의 난이라는 대변란이 일어나기 직전에는 인구가 4억 3천만 명에 달했지. 인구는 급속도로 늘어나는 반면 국가의 조직은 그대로여서 가장 중요한 출세의 기회이자 신분 상승의 수단인 관직의 수가 제한돼 인구 증가율에 비해 터무니없이 모자라게 되었어. 늘어나는 지원자에 제한된 관직, 그 결과 당연히 매관매직이 성행했고 그에 따른 온갖 부정부패가 자행되어 중국은 평화와 안정의 겉모습과 달리 안으로는 서서히 썩어가고 있었지. 곪아가는 중국의 상처는 드디어 화신이라는 희대의 간신을 등장시키게 돼. 매끄러운 피부, 가늘고 붉은 입술, 여인과 같이 고운 자태의 아름다운 청년 화신이 제6대 황제 건륭제의 눈에 띈 것은 그의 나이 25세 때인 1775년이었어.
너무 아름다운 그의 자태에 황제가 반했다는 설도 있고 자살한 젊은 시절의 후궁이 환생했다고 믿었다는 설도 있어. 어쨌든 그는 황제의 총애를 한 몸에 받아 승승장구 출세를 거듭했고 신하 중에서 유일하게 황궁인 자금성 안에서 말을 탈 수 있는 특권을 누렸지. 그는 청제국의 모든 권한을 한 손에 쥔 황제 다음의 권력자였으며 황제가 그의 요청을 모두 들어주었기에 화신은 청제국의 실질적인 황제나 마찬가지였어. 1790년 그는 아들을 황제의 막내딸과 결혼시켜 황제와 혼매까지 맺으니 청제국 안에서 감히 그에게 맞서거나 그의 뜻을 거스르는 자가 나타날 수 없었어. 그 막강한 권력으로 화신은 상상을 초월하는 비리와 부정을 저질렀지. 27페이지까지 읽었습니다.